안녕하세요. 날씨터치Q 시작합니다. 오늘 기온은 대체로 온화했지만 오후부터 구름이 조금씩 끼기 시작했는데요. 내일 이십오일 이른 새벽에 잠깐, 그리고 밤부터 충청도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조금 예상되어 있습니다. 자, 일기도 보시면 일단 북한 지역을 지나는 비구름대의 남쪽 끝자락에서 우리나라 이십오일 이른 새벽에 중북부 지방에 비가 아주 약하게 잠깐 내리겠습니다. 그 다음 이십오일 밤부터 충청도와 남부지방에 내릴 비는 우리나라 주변 기압계를 분석해 봐야 되는데요. 자, 우리나라 주변 기압계를 보시면 저 이쪽에 이제 저기압, 이쪽에 지금 고기압부가 있는 거고 고압부, 저압부가 이렇게 좀 있는 것입니다. 자, 고기압은 주변 공기를 시계 방향으로 고기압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또 저기압은 주변의 공기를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이게 하는데요. 이쪽 고기압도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고 저기압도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남쪽에 있는 저기압과 고기압이 역시 또 빙글빙글 돌고 있는 거 보이시죠? 즉 이 비의 원인은 북쪽에서 내려오는 차가운 공기가, 공기와 남쪽에서 올라오는 온난한 공기의 세력 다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초록색 부분 보여드릴 건데요. 초록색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은 바로 찬 공기와 더운 공기가 만나는 그 수렴대고 그 위치에서 구름이 만들어지고 그곳에서 비가 내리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력 다툼에 의한 비는 강수구역이 되게 좁고 동서방향으로 기다란 것이 특징인데요. 서로 간의 조그만 차이에도 비구름대가 남북으로 조금씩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강수 예상 구역인 충청 이남 지역에서도 이러한 이유로 지역별 강수량에 편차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내리는 비는 북쪽에서 내려오는 찬 공기의 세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서 오 밀리미터 정도의 조금 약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비는 이십육일 새벽까지 조금 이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이어지겠습니다. 그런데 제주도는 조금 다른 이유입니다. 이십육일 제주도 남쪽, 남쪽 해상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비가 내릴 수 있다는 부분 참고해 주시길 바라면서 이십사일 날씨터치큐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